자, 십팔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의 반원 O에서 에이씨와 오디가 서로 평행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비오디가 삼십 도랍니다. 호 비디는 칠 센티미터고요. 그랬을 때 각 에이오씨의 크기를 물어봤습니다. 자, 에이오씨 이렇게 그립시다. 여기를 물어본 거죠. 음흠. 자, 평행이라고 했으니까요. 여기가 삼십 도면 동위각으로 여기도 삼십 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와 여기가 같죠. 선분 에이오와 어, 선분 씨오가 같습니다. 왜? 원의 반지름이니까요. 그러면 삼각형 에이오씨는 뭐가 됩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므로 양 끝각의 크기가 같아야죠. 에이씨오 각의 크기도 삼십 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오씨 얼마입니까? 삼십 도, 삼십 도, 육십 도를 백팔십에서 빼줘야 하니까 백이십 도가 되겠죠.